안녕하세요. Hungry 회사원입니다. 출장을 가서 아주 멋진 차량을 봐서 잠시 소개하려 합니다. 브랜드는 마세라티 스포츠카입니다. 모델명은 MCPU라입니다. 메탈릭 입자가 프리즘 실버가 첨가된 것 같아요. 색상이 특이해서 살펴보았는데 프리즘 WT307 이 첨가된 것 같아요. 큰일이에요. 칼라 색상은 너무 특이하고 예쁜 것 같아요. 햇빛에 반사되면 메탈릭 입자가 무지개처럼 보여져 마세라티의 차량이 더욱 돋보이게 보여 지더라고요. 칼라 조색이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. 샤칼 아이러스 스캔으로 작업을 해봅니다. 이번에 새롭게 출시한 제품입니다. 기존 제품과 디자인, 제품 성능이 많이 업그레이드 된 것 같아요. 다음 시간에 색측기 관련해서 좀 더 살펴볼 시간을 가져 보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아요, 구독, 친구 추천 꼭 해주세요.